많이 벌었어. 자네 주위에서 다단계 사람이 돈 많이 벌었다는 거잖아.
외제차 끌고 다니고 막.
이것이 다단계도 아니다.
맞아, 나도 그게 궁금했어.
근데 이것을 안 당하려면 나도 몰라. 그래서 이거야.
왜?
뭐냐면 욕심이 화를 부른다고 하잖아. 이게 아무리 좋은 것도 한 번 짚어보고 두 번 짚어보고 세 번 짚어보고 네 번 짚어보고.
나는 누님, 형님한테 궁금한 게 있어. 형님 지금은 안 하시죠?
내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. 내가 돈을 많이 벌었어. 어? 자네 주위에서 다단계 사람은 돈 많이 벌었다는 거잖아.
외제차 끌고 다니고 막 그러죠?
야, 여기서 술 먹고 있다는 거? 정직하게 벌지 않으면 결국은 내 돈이 아니야.
아,
근데 우리가 이제 코인이 아주 좋은 거야. 미래 지향적이고 아까 뭐 전에 뭐 블록체인 다단계 말하지만 전혀 공개성 있는 거야. 블록체인의 그 기반이 뭐야? 공개적으로.
그렇죠.
무료, 공개, 오픈소스.
예.
그잖아.
어따 뭐 또.
이건 다단계하고 전혀 상대성이잖아.
대학 나오신 것 같은데 형님.
그렇지.
전양도 근데 뭐 했는지 얘기했어 우리한테?
아, 얘기는 안 했는데 대학 나오신 것 같지? 일단 딱 들어오자마자 다단계 얘기를 했고.
아, 대학생 냄새 난다 야.
그러니까 지금 딱 이제 배운 사람 느낌이 있어요.
근데 뭐 했던 사람이요?
이전에 나무 가슴을 못 찔러서 하면 안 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지, 지금.
아! 아, <gasps> 암행어사?
그렇지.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말할게. 우리가 돈을 벌고 싶은데 방법이 또 중요해.
음,
나무 가슴을 못 찔러면서 버는 거는 결국은 부메랑으로 내 가슴을 휘어치고 가자. 내가 이제 먹튀를 하는 말은 주위에서 쇼룸에서 코인을 판매하거나 세일을 하는 사람이 많아.
음,
요즘에 또 뭐 방식 자체가 또 여러 단계로 가잖아. 근데 다단계 꼭 좋다 안 좋다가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지식도 안 되고 말할 수도 없는 위치인데 우리가 성인이잖아.
음,
30이 있잖아. 근데 당하는 사람들은 거의 어르신이잖아.
어,
판단 기준이 어르신이다.
음,
그분들 우리가 흔들지 않고 돈을 버는 거잖아.
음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저도 그런 짓은 안 하겠습니다. 장난삼아 얘기한 거지 할 생각은 없어요.
아따 그때 믿음이 가네.
아니 근데 전직 다단계 하시는 분이고 나는 그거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여기 가서 믿음이 가?
응. 다 잘 생각. 전직이잖여. 지금 아니잖아. 암행어사지. 지금 암행어사.
암행어사 출두요!
몰라 밥팅아.
오늘 어떻게 유익했는가?
하, 형님 뼈있는 말씀에 제가 감동을 제대로 받았습니다. 형님.
그냥 진실성이 그냥 뿜뿜 뿜어져 나오네.
또 보게?
한번 더 보게.
잘해.
아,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판단하고 보니까 문제가 됐던 거 반성하고 있지 지금.
응. 응. 아, 그래? 어머, 한번 치자. 엄마, 오늘 어제 어머 우리 마구가 철이 참 많이 들어 보인다. <laughs> 그리요.
내가 그만 가보고 또 올게 누님.
응이야, 돈 많이 벌어. 응.
누님 장사 잘하고 갈게.
어? 응. 야! 아니 또 돈 안 냈어. 돈 내고 가!
이모, 요즘 다단계도 블록체인에 맞춰서
근데 수익이 없으면 답이 안 나오지.
어머 어머, 우리가 원래 이게 부킹 포차요. 원래 코인 포차보다 부킹을 먼저 했어. 아침 한 잔 없어. 응, 잘했다.
아니 그럼 아가씨랑 부킹을 해야지. 아니 아저씨랑 부킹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
응, 내 눈엔 괜찮아. 잘생겼어. <laughs>